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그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주님을 통해서 그 빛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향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또 우리의 삶은 무엇을 향해 살아가야 하는지 깊이 깨닫고 살아가는 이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날 곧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문을 모두 닫아 걸고 있었다. 그때 예수께서 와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셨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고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 죄가 용서될 것이요, 용서해 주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 있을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을 만나시며 성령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마리아는 주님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던 돌문은 옮겨져 있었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빈 무덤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생각하고 빈 무덤을 보며 슬퍼했습니다. 이렇게 슬픔에 잠겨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 왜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이렇게 그 마리아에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최초로 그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여전히 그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슬퍼하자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이 그 마리아를 만나줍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시죠. 이 사건은 바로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눈물을 아시고 그 눈물을 변화시켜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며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됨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근심에 쌓여도 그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여자가 해산할 때에는 근심에 잠긴다. 진통할 때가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그 고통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지금 너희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에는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며 그 기쁨을 너희에게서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마리아를 만나시고 그의 눈물을 닦으셔서 환호로 하나님의 영광의 감사로 바꿔 주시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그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이제 부활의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었고, 그리고 주님께서 마리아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제 눈물로 왔던 그 길에서 돌이켜서 기쁨과 환호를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예수님은 또한 두려움에 또 세상 권력에 사로잡혀서 그 숨어있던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그들은 세상 권력 때문에 그 어두움 가운데 갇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찾아가시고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평화의 인사를 나누며 그들에게 하늘의 숨결을 불어넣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바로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의 그들 앞에서 십자가에서 달리셨던 상흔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부활의 사건은 이제 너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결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부활의 영광의 아침이 있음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내 주시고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십삼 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면 그 죄가 용서될 것이요 용서해 주지 않으면 그대로 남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그들 앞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약속의 영광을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로 하여금 성령의 바람을 불어넣으셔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로 그들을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파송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숨을 내려주시며 성령을 받으라는 이 사건은 하나님의 그 사, 죽은 자를 살리는 그 생명이 되게 하는 호흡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창조하시고 그 코에 그 당신의 숨결을 불어넣자 생명이 되었다는 것과 이와 같이 또한 에스겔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그 마른 뼈의 골짜기를 갔을 때 다시 하나님께서 대언하라는 명령 속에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대언하게 되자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서는 그런 역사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바로 하나님의 군대로 서게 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영이 되어 살아가는 진정한 생명을 살게 하도록 그들에게 숨을 내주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그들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성령의 능력 안에서 이 세상 속에 들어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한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생명의 역사를 향해 나아가도록 주님께서 그들을 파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구원의 기쁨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그리고 이 복음을 통해서 죄와 사망에 죽어가는 이들을 하나님의 이 사랑의 숨결을 통해서 살려내는 역사를 향해 나아가도록 다시 한번 주님은 그들을 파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만나는 사건, 또 마리아를 만나는 사건은 바로 오늘 우리 땅에 살아가는 우리 또한 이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이 생명 살림의 역사, 하나님의 새 역사를 향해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그런 의무와 책임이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어둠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구원으로 이제 옮겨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참 세상을 맛보며 살게 되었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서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이 주님이 주시는 이 호흡을 통해 그 부활의 기쁨을 전하면서 이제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세상, 그 생명 살림과 하늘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세상을 향해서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이 부활을 살아내는 그 부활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그 두려움이 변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기쁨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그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시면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흔적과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가지고 오늘도 세상 만민 속에 들어가서 이 부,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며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생명의 살림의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부활을 통해 이 어두워졌던 세상에 빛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호흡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주님 나라의 생명으로 살아나게 하는 그 역사에 함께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호흡을 우리 가운데 불어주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생명 살림의 역사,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성, 사랑과 그 세상, 새 생명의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